자, 복잡한 아이디어를 명쾌하게 풀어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하나님이라는 정말 거대한 개념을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으로 한번 건축해보는 그런 지적인 도전을 시작해볼 겁니다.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무한한 존재를 하나의 딱 떨어지는 시스템으로 설명한다? 이게 바로 신학의 가장 큰 숙제 같은 거거든요. 오늘 우리는 신학자 루이스 벌코프가 그린 청사진을 따라서 그 거대한 건물을 한번 같이 지어볼 겁니다. 모든 건물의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바로 기초죠. 벌코프가 만든 이 시스템의 기초는 바로 이겁니다. 진짜 진리는 대체 어디서 오는가? 이 중대한 선택에서 모든 게 시작돼요. 이건 뭐 수세기 동안 철학자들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했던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죠. 과연 우리 인간의 이성, 이 생각하는 힘만으로 신의 존재를 증명해낼 수 있을까요? 자, 이 슬라이드를 보면 두 가지 길이 딱 보이죠? 왼쪽의 이성은 뭐냐면 우리 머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반면에 벌코프는 단호하게 오른쪽, 계시를 선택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스스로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그걸 절대적인 출발점으로 삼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시스템에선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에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완전히 방향이 다르죠? 그래서 벌코프는 먼저 이런 전통적인 철학적 증명들을 쭉 살펴봅니다. 뭐 세상 모든 것엔 원인이 있으니까 최초의 원인이 있을 거다. 이런 우주론적 증명. 또 이 세상이 너무 정교하니까 분명 설계자가 있을 거다 하는 목적론적 증명 같은 것들이요. 하지만 벌코프는 딱 잘라 말합니다. 이 증명들은 실패했다고요. 왜냐? 설령 이런 논증들이 다 맞다고 쳐도 그 끝에서 우리가 만나는 건 그냥 추상적인 첫 번째 원인이나 설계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격적이고 우리와 약속을 맺는 그 하나님과는 거리가 너무 멀다는 거죠. 인간의 이성만으로는 그 간극을 절대, 절대로 메울 수 없다는 게 그의 생각입니다. 자, 그럼 계시라는 단단한 토대를 놨으니까 이제 이 건물 전체 설계도, 그러니까 핵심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여기서 단순성이라고 하니까 아, 이해하기 쉽다는 건가? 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단순하다는 건 복합적이지 않다. 다시 말해 여러 부품으로 조립된 존재가 아니라는 좀 어려운 형이상학적인 뜻이에요. 이게 좀 직관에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왜 이 개념이 이 시스템의 심장과도 같은지 금방 알게 되실 겁니다. 이 표를 보면 그 개념이 확 와닿으실 거예요. 보세요. 우리는 지혜나 사랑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죠. 제 존재 자체가 사랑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랑 그 자체이시고 지혜 그 자체이시라는 거죠. 모든 속성이 그의 존재와 완벽하게 하나다. 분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바로 이 슬라이드가 그 답입니다. 이게 가져오는 논리적인 결과가 어마어마하거든요. 만약 하나님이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 있다면 그 부분들에 의존하게 되고 또 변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단순하다는 건 하나님이 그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시고 영원히 변치 않으신다는 걸 보증해줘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의 속성들 사이에 모순이 생기는 걸 아예 원천 봉쇄해버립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서로 싸울 일이 그의 본질 안에서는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제 기초도 다졌고 설계도도 봤으니까 구체적인 건축 자재들을 한번 살펴볼 시간입니다. 그 첫 번째 재료는 바로 하나님이 스스로 알려주신 그의 이름들이에요. 벌코프의 시스템에서 이름은 그냥 우리가 부르는 호칭이 아니에요. 그 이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성품을 요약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종의 계시인 셈이죠. 엘로힘은 그의 어마어마한 창조의 힘을, 아도나이는 온 세상의 주인이라는 통치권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야훼는 그의 영원하고 변치 않는 약속에 신실하신 그 본질 자체를 드러내주는 이름인 겁니다. 자, 이제 볼코프가 하나님의 그 수많은 완전한 성품들, 이걸 신학용어로 속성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딱 두 가지 카테고리로 깔끔하게 정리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그의 시스템을 이해하는 아주 핵심적인 열쇠 같은 겁니다. 이 표가 바로 그 정리 방식입니다. 먼저 비공유적 속성. 이건 말 그대로 우리랑 공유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속성들이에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넘을 수 없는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주죠. 반면에 공유적 속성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나누시는 속성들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닮을 수 있고 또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두 가지 구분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우리와 차원이 다른 분이신지, 즉 그의 초월성을 이해하는 동시에 또 얼마나 우리 가까이에 계시고 관계 맺을 수 있는 분이신지 그의 내재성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 양쪽을 다 붙잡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틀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올린 모든 것들이 하나로 모이는 지점입니다. 이 건물의 가장 꼭대기, 가장 마지막이면서도 가장 신비로운 부분이죠. 바로 정점, 삼위일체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신적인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하나의 본질 안에 영원히 존재하는 세 분의 위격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신학 시스템 전체를 떠받치는 머릿돌이자 정통 기독교 신앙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삼위일체의 공식적인 정의입니다. 하나의 본질, 그리고 세 위격. 이건 사실 우리의 이성이나 논리로는 다 파악할 수 없는 계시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두 가지 관점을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존재론적 삼위일체는 뭐냐면 시간이나 역사 바깥에서 하나님이 원래 영원 전부터 그냥 자기 자신 안에서 누구이신가에 대한 거예요. 반면에 경륜적 삼위일체는 우리가 이 역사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활동 방식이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둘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역사 속에서 성부 하나님이 아들인 성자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 행동은 영원 전부터 그분이 성자를 낳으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즉, 그의 행동이 그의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벌코프의 청사진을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의 거대하고 견고한 시스템을 함께 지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신학이 이렇게 모든 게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이라면 그 맨 밑에 있는 기초, 가장 근본적인 전제 하나를 싹 바꿨을 때 이 전체 구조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신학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보는 모든 관점에 대해서도 한 번쯤 던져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